장사가 더 잘 되고 안 되고 그런 거 없다.
현저히 차이 나죠.
보기에는 많은데 이게 다 소비를 하는 게 아니에요.
이제 쉬기가 쉽지 않습니다.
서울 동대문구에 위치한 한 대형마트 앞. 대형마트의 의무휴업일 규제가 폐지되면서 넷째 주 일요일에도 많은 사람들이 마트를 찾고 있습니다. 지난 1월 정부에서 대형마트의 영업규제 완화를 추진함에 따라 서울 서초구, 동대문구, 부산 등을 비롯해 전국 76개 기초지방자치단체에서 마트의 의무휴업일을 평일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최근 정부는 대형마트가 일요일에도 영업을 하게 되면서 인근 상권과 주변 전통시장의 주말 매출도 함께 증가하는 상생 효과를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예, 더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전에는 가 쉰다는 생각에 이 주변에 사람들이 안 다녔거든요. 근데 매장에 오픈을 하니까 손님이 더 왕래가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럼 매출 상승으로도 이어졌겠네요.
네, 매출 상승, 예.
아, 알겠습니다.
같이 상권이 사는 것 같아요, 일요일 날. 그전에는 일요일 날이야 많이 한가했거든요.
하지만 전과의 차이를 느끼지 못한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없어요. 손님 없어요. 거기에 대해서는 손님이 없어요. 거기 있고 거기 한다고 해서 장사가 더 잘 되고 안 되고 그런 거 없다.
마트 근처에 위치한 전통시장 상인의 이야기도 들어보았습니다.
그 매출이나 손님들 오는 거에 영향이 있으신 것 같으신가요?
현저히 차이 나죠. 토요일, 일요일이 별로 평일하고 차이가 나지 않았어요. 요 근래에. 토요일, 일요일은 매출이 평일에 한 2배. 근데 그런 현저한 차이를 못 느꼈어, 최근에.
시장을 찾는 사람은 많지만 실제 구매로까지 이어지지 않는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이제 전통시장의 매출에 영향이 어떻게 있는 것 같으세요?
예. 아무래도 여기 손님이 그쪽으로 좀 가겠죠. 보기에는 많은데 이게 다 소비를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구경 오기도 하고 뭐 관광 온 사람이 그냥 들리기도 하고 실제 많아 보이기만 하지 소비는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럼 매출 상승 효과는 잘 못 느끼시는 거네요?
못 느끼지.
한편 마트 근로자들은 대부분의 노동자가 건강과 주말 휴식을 포기할 수밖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 마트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그 아무래도 이제 평일과 이제 주말에 매출 차이가 나기 때문에 주말에 이제 쉬기가 쉽지 않습니다. 관리자들도 이제 휴일을 뭐 주말에 되도록 안 쓰려고 하는 거고, 그다음에 그러면 그 동료들 간에 이제 미안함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주말에 이제 휴무를 하기가 쉽지 않은데 의무휴업까지 없어져 버리니까 이게 더더욱 쉽지 않은 거죠.
이해 당사자들이 다양하게 얽혀있는 사안인 만큼 서로 상생할 수 있는 현명한 대안이 필요해 보입니다. 뉴스가정식 박수림입니다.